실제로 같은 언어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데 긍정적인 피드백이 84%까지 나온다라고 해요. 저 사람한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가도 약간 좀 꺼리게 되는 경향들이 생기죠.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매니저분들과 연예인분들의 행동을 분석했던, 바디랭귀지를 분석했던 이상은입니다. 아마 방송에서 많이 이제 보셨던 부분들이 제가 그 연예인분들의 행동이나 바디랭귀지를 분석하거나 아니면 이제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때 그 정상분들의 행동을 분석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 생각하실 때에는 이렇게 바디랭귀지 통해서 상대를 분석하는 거에 대해 많이 관심을 가지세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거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내가 어떤 식으로 나의 표정이나 바디랭귀지를 활용해서 나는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발표를 앞두고 있거나 긴장을 했거나 이런 상황에서도 나의 몸짓을 인지하시는 것이 이렇게 호르몬의 영향, 도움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호감을 굉장히 많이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뇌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 가장 먼저 발견하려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 신뢰성에 관한 부분이에요. 과연 이 사람과 만나는 것이 나의 안전이나 생명을 보장할 수 있는가를 나의 원초적인 부분이 그것을 먼저 찾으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호감도 중요하지만 처음 만난 사람을 만났을 때에는 내가 당신과 이 관계를 맺었을 때 우리의 인연이 당신을 해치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뢰성에 관한 부분을 강조하는 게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바디랭귀지는 바로 이 빈 손바닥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빈 손바닥을 보여준다는 것은 내가 상대방을 해칠 만한 무기를 손에 소유하고 있지 않음을 시각적으로 전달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같은 언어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손바닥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하면 긍정적인 피드백이 84%까지 나온다라고 해요. 손바닥을 보여주어서 이제 신뢰성을 전달하고 우리 친하게 지내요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했다면 이것을 이렇게 없는 것만으로도 카리스마를 전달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 예를 말씀을 드리면 고 스티브 잡스가 직원들 앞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자리에서 모든 직원들이 있는 데서 어떤 한 직원분한테 질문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 질문이 뭐였냐면 우리가 굉장히 열심히 일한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 프로젝트를 당신이 없애버렸다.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질문을 해요. 근데 스티브 잡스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할 때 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보이는 걸 명확하게 보여준다는 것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그걸 다 보여주는데요. 아, 제가 그것을 없애버려서 여러분이 열심히 일한 프로젝트였는데 제가 그걸 없애버려서 사과드립니다. 여러분의 아픔이 제가 느껴진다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똑같은 그 대답을 하는 사이에 손바닥을 엎어서 나오는 팜 다운 제스처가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때는 어떤 내용이냐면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아닌 것에 대해서 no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no라고 이야기를 할 때 손바닥을 탁 엎거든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스티브 잡스가 중요한 것은 여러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아닌 것에 대해서 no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엎었을 때는 내가 결정을 내린 상황이니 믿고 따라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 반면 손을 들면서 이야기를 하면 아, 이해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뭐요? 다시 argue할 수 있는, 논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여분을 남겨놓는, 여지를 남겨놓는 제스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아니면 자연스럽게 굉장히 많이 하시는 제스처 하나가 바로 이거죠. 팔짱 끼는 제스처. 네. 근데 팔짱은 사실 굉장히 다양한 이유 때문에 끼거든요. 앉아있는 의자가 팔걸이가 없는 경우에 팔짱을 끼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는 거고, 네. 아니면 우리가 무언가 굉장히 다른 사람들한테 방해받지 않고 집중해서 무언가 생각하고 싶다라고 할 때도 팔짱을 이렇게 끼게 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이유 때문에 팔짱이라는 자세가 나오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팔짱을 끼면 내가 팔짱 낀 모습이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결정하게 되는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가 이렇게 팔짱을 끼고 있으면 저 사람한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가도 팔짱 낀 모습을 보면 약간 좀 꺼리게 되는 경향들이 생기죠. 내가 팔짱을 끼고 있는 자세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할지 그 태도를 정해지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바디랭귀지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줄여나가시는 게 더 좋은 바디랭귀지로 바꿔주시는 게 더 좋은 거죠.